오늘은 맥 OSX 몇 가지 팁을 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맥에서 자주 사, 제가 가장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파리인데요. 이 기능은 사실 꽤 오래 전부터 있었던 기능이에요. 저의 경우에 컴퓨터로 뭐 웹서핑을 한다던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어, 밖을 나가야 돼요. 그러면 아이폰이 있기 때문에 뭐 링크만 어딘지를 알게 되면은 그 링크를 찾아가지고 보면 되잖아요. 뭐 예전에는 여기서 이렇게 주소창에서 이걸 복사를 해서 뭐 이메일로 보낸다던가 아니면 제 스스로에게 텍스트를 보내가지고 어, 붙여넣기를 했었는데요. 꽤 오래전부터 애플에서는 사파리끼리 연동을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줬어요. 지금 아이폰에서 보시면 사파리를 이렇게 켜게 되죠. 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사각형 모양 두 개가 겹쳐진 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창이 다 보여요. 그리고 쭉 밑으로 내려, 내리게 되면 연동이 되어 있는 제 기기들의 사파리까지 보여지게 되는 거죠. 지금 제가 맥북 프로에서 보던 내용이 닭강정 만들기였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계속해서 보고 싶다 하면 간단하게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제가 보고 있었던 링크에 글을 계속해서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사실 많이들 알고 계신 기능인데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역시 사파리를 이용한 어, 팁인데요. 웹서핑을 하다 보면은 재밌는 글귀라든가 좋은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을 복사를 해서 저장을 하곤 하잖아요. 예전에, 예전의 경우라면 제가 이렇게 복사를 이렇게 한다. 뭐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카피를 하거나 아니면 Command C를 눌러서 내용을 카피를 하고 Edit을 이용을 해서 새로운 걸 열어서 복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조금 더 빠르게 하고 싶으면 노트를 열어서 뭐 새로운 창을 열고 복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지금 선택된 게 있으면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준 상태에서 이 내용을 그대로 드래그를 해서 바탕화면에 갖다, 가져다 대면 이렇게 자동으로 TextEdit에 붙여넣기가 돼요. 복사한 내용을 여러 단계를 거치지 않고 손쉽게 붙여넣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잘 기억을 하고 계셨다가 자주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팁인데요. 여러분들 이모지콘들 많이 사용하시나요? 뭐 카톡이라든가 이런 에스엔에스 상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이모지콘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간혹 필요할 때도 있고 사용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전화기라면 전화기에서는 보통 쉽게 손쉽게 이모지콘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컴퓨터를 사용을 하다 보면은 손쉽게 사용하기는 쉽지는 않은 편이죠. 그런데 맥에서는 사실 이런 이모지콘들을 사용할 수 있게 단축키만 기억을 하고 계신다면 이런 이모지콘은 손쉽게 맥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어, 글을 뭔가를 작성을 하고 이모지콘을 사용을 하고 싶어요. 그럼 물론 이 아래에 있기도 하지만 이게 없, 없는 경우라면 컨트롤 커맨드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이런 이모지콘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 보통은 이렇게 지금 이모지, 이모지콘이 먼저 나타나게 되고요. 자주 사용을 하다 보면 자주 사용을 하는 거는 이렇게 위에 또 따로 저장이 되기도 해요. 네 번째 팁은 화면에서 두 가지 프로그램을 좀 예쁘게 공간을 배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이런 기능을 잘 제공을 하는 프로그램 등이 있거든요. 나중에 아마 어, 괜찮은 애플리케이션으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인데, 그게 아니라 오늘은 맥에서만 제공을 하는 기능을 알아보려고, 알아, 알아보려고 그래요. 사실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뭐 딱 이렇게 자리가 맞춰지잖아요. 맥에서는 그렇게까지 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비슷한 기능이 있어요. 창을 보면 각각의 창마다 붉은색, 노란색, 녹색에 이렇게 각각의 아이콘이 있는데요. 녹색의 아이콘에다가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왼쪽 마우스를 길게 눌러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지금 바탕화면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좀 바뀌었잖아요. 거기다 그냥 이렇게 보이게 되면 꾹 누르고 있던 왼쪽 마우스를 놔요. 그러면 자동으로 그 왼쪽 편에 이렇게 잘 맞춰서 창이 정렬이 되게 되는 거죠. 나머지 창은 클릭을 다시 한번 하게 되면 또 그 반대편에 이렇게 정리가 되게 됩니다. 아이패드 프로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즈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팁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이에요. 특히나 제가 일을 이메일로 뭔가를 많이 주고받고 사인이라든가 사인된 서류도 역시 이메일로 주고받고 하는데요. 사인을 하는 방법인 거죠. 이런 피디에프 파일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이런 내용들을 뭐 내용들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제, 저의 사인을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예전의 경우라면 이걸 어떻게 했냐면 프린트를 해서 제가 직접 사인을 해서 다시 스캔을 해서 보내야 하는 곳에 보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아이패드 프로가 생기고 나서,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에 애플 펜슬을 이용을 해서 이제 사용을 많이 했죠. 이제는 꼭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프리뷰에서 네, 여기 보시면 마크업 툴이 있잖아요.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고 나면 이렇게 사인을 할 수 있는 툴이 생기거든요. 요걸 클릭을 해주시고요. 예전에 만들어 둔 건데 이건 지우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아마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럼 지금 보면 trackpad가 선택이 되어져 있고 시작을 하기 위해서 아, click here to begin을 누르면 되죠. 그러면 이제 trackpad에서 그냥 사인을 하시면 돼요. 뭐 이렇게 사인이 됐다고 되면 아무 키나 선택을 해주세요. 스페이스바를 저는 누를게요. 그러면 끝이 나게 되고요. Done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녀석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가져다 놓고 가져다 놓고 줄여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놓고 선택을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사인이 되게 됩니다. 서류가 만약에 한 장이 아니고 뭐 다섯 장, 일곱 장이 되더, 된다면 그때 각 페이지마다 서, 어, 사인을 넣어야 되면 그 역시도 굉장히 간편하죠. 또, 또 다시 이걸 누르고요. 그리고 클릭을 할 때마다 새로운 어, 사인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필요한 곳에다가 드래그를 해서 가져다 놓으면 되겠죠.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그리고 유용한 팁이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